자, 지난 시간에 계속 이어서 어, 텝스 공부하겠습니다. 땡땡땡 텝스 페이지 백십구 페이지 십 번 문제입니다. 어, the construction laborers were uh, used to, 그 다음 여기 뭐 오고요. In extremely humid weather. 지극히 습한 날씨에도 기후에도 건설 노동자들은 뭐뭐 하는 데 익숙해져 있었다. 자, be used to 플러스 명사라고 외우세요. 헷갈리니까. 그러면 he is used to Korean food. 그는 한국 음식에 익숙해져 있다죠. 이게 명사입니다. 그죠? 그러면 그는 한국 음식 먹는 거에 익숙해져 있다면 he is used to 먹다라는 동사가 나오는데 여기가 명사적인 요소가 나와야 되니까 동사를 명사로 고친 eating, 그 다음에 Korean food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래서 be used to ing라고 외우지 마시고 be used to 명사라고 일단 외우시고 동사가 오면은 동사를 명사로 고쳐야 되니까 동명사 이렇게 외우시면 안 헷갈립니다. 그래서 이 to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working이 돼야겠죠. working. 그 to는 전치사다. to 부정사의 to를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고 전치사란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he is used to eat라고 쓰면 이건 틀린 문장이 됩니다. 그죠? 여기 전치사기 때문에 동명사가 와줘야 되죠. 명사가. 그런데 he is accustomed를 쓰면 be accustomed to도 뭐뭐에 익숙해져 있답니다. Be accustomed to. 그래서 Korean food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가 명사가 되면 동사가 되면 to eating Korean food 이렇게 돼야겠죠. 그래서 명사, 동명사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미국 사람들이 헷갈려서 to eat Korean food라고 to 부정사 용법으로 써버려요. 이렇게. 그러면 be accustomed to eat Korean food는 맞는 걸로 칩니다. 근데 used to 다음에 to 동사의 원형은 아직은 틀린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문제를 보니까 he's accustomed to eat Korean food가 틀렸다라고 어, 설명해 놓은 문법책이 있던데 그건 잘못된 것이고 원칙은 안 되죠. 원칙은 eating Korean food가 돼야 되는데 be accustomed에서는 미국 사람들이 헷갈려하고 to 부정사를 쓰는 걸 쓰는 게 지금 일반화되고 있어서 그러면 이것도 맞다 치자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렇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be used to to 다음에 동사의 원형은 여전히 틀린 겁니다. 그래서 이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십이 번 문제, 같은 페이지 십이 번 문제 백십구 페이지. 에, to 부정사의 어, to 부정사하고 동명사의 차이점이 또 하나 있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어떻게 오냐면 remember 플러스 to do는 뭐 뭐 할 것을 기억하다 라고 외우고 remember 플러스 동명사는 뭐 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라고 외우죠. 근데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요. to 부정사와 동명사의 성격, 성격만 알면 간단합니다. to 부정사는 미래의 일이고 동명사는 과거의 일이에요. 요것만 요 to 부정사와 동명사의 차이점만 알면 요거 굳이 외울 필요 없지 않습니까? 자, remember ing 과거의 것을 기억하다. remember to do 앞으로 미래의 것을 기억하다. 그럼 당연히 이렇게 해결이 되죠. 그러니까 forget도 마찬가지고 forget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try 같은 경우는 try to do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시도하다라는 뜻입니다. 시도하다고 그 다음에 try ing는 시험 삼아 땡땡땡 해보다예요. 그래서 try의 경우에는 to 부정사하고 동명사가 미래, 미래 과거 그런 구분이 없는 뜻이 되고 그 외에는 다 뭐뭐 할 걸 기억하다, 뭐뭐 했던 걸 기억하다. 그래서 to 부정사는 미래의 일, 동명사는 과거의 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regret 같은 경우에는 regret to do 뭐뭐 할 것이 유감이죠. 뭐뭐 하려니 유감이다. 유감이다. 그 다음에 뭐뭐 하려니 후회된다는 안 되죠. 앞으로 할 일을 미리 후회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후회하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regret 플러스 doing은 과거에 했던 것을 유감으로 여기다. 했던 것을 유감으로 여기다. 그러니까 했던 것을 후회하다가 되겠죠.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문제 봅시다.
I think it is safe to say that 이하를, 자, that 이하라고 말하는 게 안전하다고 생각해. that 이하라고 말하는 게 괜찮다라고 생각해. 그러면 Paul regrets 어, 여기 여기가 이제 어, 뭐가 들어가야 되고 어, with you about the project. 그러면 폴이 그 프로젝트에 관해서 너와 뭐뭐, 여기 문제가 보이는 거 십이 번 한번 볼게요. 백십구 페이지. 음, 어, fight, fight가 어떤 형태로 들어가야 되냐? 어, 그러면 그 프로젝트에 관해서 너하고 싸울 거, 싸우려니 유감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해. 좀 이상하죠? 프로젝트에 대해서 너와 싸웠던 게, 그죠? 뭐 뭐 했던 것을 후회하다. 그래서 여기가 fighting 동명사가 들어가야겠죠. 싸우려니 유감이다. 말이 좀 이상하죠. 그래서 to fight 나오면 안 되고 동명사 나와야겠죠. 너와 싸웠던 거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I am proud of having been smart. 자, 이런 문장이 있다 칩시다. 나는 또 과거에 having been이니까 완료 동명사니까 이거보다 시제가 한 과가 앞서죠. 그래서 과거에 똑똑한 것이 지금 자랑스럽죠. 그런데 regret나 forget나 remember의 경우에는 요 동명사 자체들이 과거의 의미를 나타내니까 굳이 여기서 regret 후회하다, having fought 싸웠던 것이 이렇게 써도 맞긴 맞습니다. 이렇게 써도 맞긴 맞는데 굳이 fighting이라는 동명사가 있기 때문에, 동명사의 성질 때문에 과거에 싸웠던 걸 후회하다라고 바로 단순 동명사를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굳이 단순 동명사가 와도 이런 뜻이 충분히 성립을 하는데 굳이 완료 동명사를 쓸 이유는 없다는 얘기죠. 자, 그 부분도 좀 어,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페이지 백이십 페이지로 가서 페이지 백이십 페이지 이 번 문제. A가 one of my contacts. 요 contacts만 나와도 역시 컨택트 렌즈가 됩니다. 물론 컨택트 렌즈라는 용어가 따로 있긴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contacts만 해도 컨택트 렌즈가 돼요. Fell out, 떨어졌다, 떨어져 나갔다. 그러나 나는 그걸 찾을 수가 없구나. I can't find it 하니까 B가 It is no use looking for it. 그것을 찾으려 해봐야 소용없어 그 말이죠. Just buy some new ones. 그냥 새 것 하나 사라. Some new ones. 이렇게 되는 이 ones는 요, 요걸 콘택트 렌즈를 받는 대명사죠. 것들, 새 것들. 그래서 요거 지난 시간에 한 거를 지금 다시 한번 복습한다는 의미에서 이거 다시 했습니다. 자, 그걸 찾으려 해봐야 소용없어. 그래서 it is no use 땡땡땡 ing 뭐 뭐 하는 건 소용이 없다. 그래서 이것은 원래 비구문이었는데 지금은 맞는 걸로 치고, 그래서 문법책에서 나오는 동명사가 가주리틀을 갖는다라고 설명하면 잘못된 설명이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다시 한번 상기시키드리고, 그 다음에 look for가, look for도 찾다죠. 그 다음에 find도 찾다입니다. 근데 이 뜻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look for는 찾는 과정이에요. find는 찾는 결과고. 자, 내가 무슨 책을 한 권 잃어버렸습니다. 그 책을 계속 내가 look for 합니다. look for 하다가 아, 여기 있다 하고 딱 find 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책을 look for 하다가 find 하다, 이렇게 외워두세요. 책을 어, look for 하다가 look for 하다가 딱 find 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look for하고 find의 의미상의 차이는 쉽게 구분이 될 겁니다. 음, 어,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 페이지 백이십 페이지 계속입니다. 페이지 백이십 페이지 오 번 문제. 자, 요거는 뭐 문장 자체가 좀 잘못된 것이 있어서 지적을 하려고 이 문제를 택했습니다. Have you noticed? 너는 알아차렸었냐? 뭐가 how organized Karen is. 캐런이 얼마나 체계적인지, 얼마나 체계적인지 너는 알아차렸냐? 자, 캐런이라는 이름은 이게 덴마크에서 온 이름인데 순수한의 뜻을 갖습니다. Pure. 순수한의 뜻을 갖는 이름이 캐런이에요. 이거 참고로 그냥 알아두시고. 그러니까 B가 어, I haven't seen, 나는 본 적이 없다. 그 누구도 concentrating, 집중을 하는 것을 그렇게까지 열심히 뭐에 대해서? On her work, 자신의 일에 대해서. 자, 지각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현재 분사죠. 누구누구가 뭐뭐 하는 것을 보다. 나는 그 어느 누구도 자신의 일에 대해서 그렇게 열심히 집중하는 것을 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so, 자신의 일에 대해서 그렇게니까 어느 정도 as she, 그녀처럼. 그래서 이거 지금 생략이 돼 있죠. 그녀만큼 그 정도로 열심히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her예요. her. 누구든지 그 어느 누구도 그녀의 일에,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그녀의 일에 집중을 한다는 얘기가 돼버리죠. 그래서 여기 잘못됐다는 얘기예요. 요 her로 받으면 안 됩니다. 여기서 one's로 받습니다. one's. 자신의 일. 이렇게 받아요. 그래서 no one, no one, 뭐 everyone, anyone 이런 것들을 소유격은 one's로 받습니다. 또는 one도 마찬가지고. 자, one should do best for one's 무엇 무엇. 자신의 무엇 무엇을 위해서 사람들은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렇게 되죠. one의 소유격은 one's예요. 이렇게. 그래서 anyone이 나왔는데 그 누구든지 어느 누구, 나는 그 어느 누구도 자신의 일이죠. 그녀의 일이 아니죠. 남, 남이 왜 그녀의 일을 해줍니까? 이해 가시죠? 그래서 그 her가 아니고 one's인데 이제 이것을 굳이 her를 쓰려면 his or her 이렇게 받습니다. anyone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니까 his or her면 자신의 일이 돼요. 근데 her만 나오면 안 돼요. 이렇게 나오든지 one's로 나오든지. 근데 이제 여기가 이제 she다 보니까 여기가 캐런이 여자다 보니까 그냥 her로 봤는데 여기서 구어체입니다. informal한 용법이에요. 텝스나 토익에서는 informal한 용법도 가끔씩 이렇게 시험 문제 나오는데 글쎄요. 그게 제 생각에는 뭐 결코 바람직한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렸듯이 어떤 권위 있는 기관에서 시험 문제를 냈을 때 이런 시험 문제를 낼 수는 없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문제의 해답하고는 문제 답 찾는 거하고는 상관이 없는 얘기인데 concentrating 써야 된다라고 이제 이게 답일 텐데 그래서 물론 동사의 원형 써도 되죠. 지각동사 플러스 목적 동사의 원형에서 concentrate 동사의 원형 써도 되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her가, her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굳이 이런 책을 가지고 공부하면서 이런 것까지 까다롭게 왜 따져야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차피 영어 공부 할, 할 바에는 제대로 하자는 얘기입니다. 제 생각은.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번 갑니다. 백이십 페이지 그대로 십사 번인가? 어디 봅시다. 오 번 백이십 페이지 십사 번 어, 백이십일 페이지가 되네요. 자, 백이십일 페이지 십사 번. 십사 번. 어, 아, 요건 뭔 해, 해설이 잘못된 것 같은데? 음. Most of 문제 한번 다시 볼게요. 어, our staffs are busy. Are busy. 그 다음에 뭐고 the recent project. 자, 우리 직원 대부분이 최근 프로젝트를 뭐뭐 하느라 바쁘다. 그죠? 그러면 우리 전번 시간에 했습니다. Have trouble in ing에서 요것이 있으면 동명사고 in을 빼면 분사구문 처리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in이 생략 가능하다. 뭐뭐 하느라 고초를 겪다. 그러면 busy도 마찬가지예요. be busy in ing입니다. 뭐뭐 하는 데 있어서 바쁘다. In이 있으면 동명사고 in을 생략하면 분사구문 처리가 돼요. 그래서 여기가 뭐가 들어가냐? In finishing, 여기서는 up까지 나오죠. Up은 완전이란 얘기죠. 강조입니다. 프로, 최근에 프로젝트를 끝내는 데 있어서 바쁘다. 끝내는 데 있어서 이렇게 되죠. 그런데 이제 A, B, C, D 이렇게 나와, 나와에서는 in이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in을 생략할 수 있으면 finishing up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뭐 해설에서는 뭐, 뭐 능동의 의미가 자연스럽다. 아, 능동이 뭐 여기서 finishing 나오고 그 다음에 B번에서는 to finish up이 나오고 그 다음에 C번에서는 being finished up 수동태가 나오네요. 그죠? 끝내지는 것. 그 다음에 D번에 가서는 to be, to be finishing은 이건 전혀 말이 안 되고. 어, 그래서 대부분 우리 스태프가 프로젝트를 끝내니까 이게 능동이다 그런 얘기네요. 근데 능동, 수동 뭐 이런 말 설명해도 되, 되긴 되는데, 그래서 in finishing up 하든지 그냥 finishing 하든지, 그래서 답은 A번인데 음, 스태프가 프로젝트를 끝내니까 능동이다. 아, 그런 차 그런 의미에서 능동이다. 음, 그런 설명이라면은 뭐. 자, 그 다음에 어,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방금 한 거 be busy in ing에서 in 생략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생략이 가능하다가 아니고 be busy in ing라는 구조가 있고 be busy 그냥 ing라는 두 개의 구조가 있다. 이렇게 설명이 되는 게 더 바람직하죠. 요거에서 여기에서 in을 생략할 수 있다면 원칙은 이것인데 어떠한 이유인가에서 in이 생략 가능하다라고 오해할 수 있으니까 분사구문을 이용하면 be busy ing고 동명사구문을 이용하면 be busy in ing고 그 두 개의 구조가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어, 제대로 된 설명이겠죠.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칩니다.